대신들은 줄줄이 생과 사가 갈리는 그곳으로 들어갔다. 이어서 조극관, 이양 등도 철퇴를 맞고 쓰러졌다. 계유정난이라 불리는 이 사건은 천사백오십삼 년 시월 십일의 일이었다. 그렇게 하룻밤 만에 조선 최고의 실세들이 한 명의 신호로 죽고 살았다. 한편 정신이 좀 드십니까? 김종서는 죽지 않았다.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승규는? 그 말에 답을 하지 못하고 울기만 하자 김종서는 그제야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 것인지 짐작하고 크게 탄식하였다. 내가 방심하여 일을 이 지경까지 만들었구나. 그러나 아직 내가 죽지 않았으니 반전의 기회는 있을 것이다. 내 역적놈들을 모두 죽이고 전하를 보호할 것이다. 안됩니다. 거리엔 온통 수양의 군사들이 깔려 있습니다. 지금 움직이는 것은 너무 위험합니다. 나는 일찍부터 선왕께 전하를 지켜드리겠노라 약속한 적이 있다. 그런 내가 어찌 내 한 몸 살고자 하겠느냐. 김종서는 여장을 하고 가마를 타며 돈의문에 이르렀다. 도성으로 들어가 어떻게든 사람을 모으면 반격의 기회는 있을 것이라 여겼다. 어느 댁 마님이십니까? 박아무개 댁 마님이십니다. 급한 일이니 좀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 시간에는 아무도 지나게 하지 말라는 명이 있었소이다. 그만 돌아가시오. 이보시오, 상황이 급하다 하지 않소. 명을 어기면 내 목부터 달아날 것이요. 좋은 말로 할 때 그냥 돌아가시오. 할 수 없이 김종서는 서소문과 숭례문을 돌았으나 그것도 이미 굳게 닫혀있어 들어갈 수가 없었다. 아버님, 우선 제 처가에 몸을 숨기십시오. 거기서 다시 계책을 세우심이 좋겠습니다. 김종서라고 딱히 방법이 없었다. 할 수 없이 아들 김승백의 처가에 숨었는데 다음날 죄인 김종서는 나와서 오라를 받으라. 수양의 군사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몰려왔다. 김종서가 나가서 큰 소리로 꾸짖었다. 나 김종서다. 가도 내가 앞장서 갈 것이다. 하지만 정승이 어찌 걸어서 가겠느냐. 당장 초원을 대령하라. 그 말에 한병사가 씩 웃으며 답했다. 죽은 사람이 어떻게 걸어서 갑니까? 그러고는 칼을 꺼내 가차없이 김종서를 베어버렸다. 김종서는 외마디 구슬픈 비명을 지르고는 피를 뿜으며 죽었다. 육진을 개척하며 북방의 오랑캐들을 벌벌 떨게 만들었던 천하의 영웅 김종서는 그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았다. 향년 칠십일 세 너무나 허탈한 죽음이었다. 수양의 정치적 라이벌이었던 안평은 아들과 함께 강화로 압송, 얼마 후 그들도 죽였다. 윤처공, 이명민, 조번, 원구 등 나머지 세력들도 집으로 사람을 보내 가차없이 죽였다. 수양은 안평과 김종서가 역모를 꾀하였다는 명분으로 그들을 죽였지만 역모의 증거는 하나도 제시하지 못했다. 처음 역모 사건을 발설한 황보인의 종이라는 사람도 정확히 누구인지 이름이 무엇인지 특정하지 못한다.
역모 사건이라면 당연히 국문하여 사건의 실체를 밝혀야 했지만 그런 것도 없었다. 결과적으로 수양은 승자다. 관련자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모조리 죽였다. 죽은 사람은 말이 없는 법이다. 수양의 일방적인 주장이 진실이 될 수밖에 없었다. 승자의 열매는 달콤했다. 하루아침에 영의정부사, 영경영 서운관사, 겸판 이병조사로 제수되었다. 그리고 궁궐 시위대인 별시위 감사 등 백여 명이 수양을 경호하니 그의 권세가 이미 신하의 레벨이 아니었다. 하지만 무슨 일이시오? 저는 박호문이란 사람으로 어명을 받고 오늘부터 새 도절제사에 제수되었습니다. 무슨 말이오? 나는 그런 명을 받은 적이 없는데. 일이 급박하여 제가 먼저 어명을 전하고 인수인계 받으라는 전하의 명이 계셨습니다. 장군께서는 어서 한양으로 가시어 전하의 다음 명을 받으시면 됩니다. 어명이라. 이 사람은 김종서와 더불어 북방을 개척했던 한국사 최강의 장수 중 하나로 불리는 이징옥이다. 천하의 이징옥이 그 이상한 분위기를 모를 리 없었다. 그간 한양에 무슨 일이라도 있었습니까? 크, 크게. 특기를 마친 이징옥은 고분이 인수인계를 하고 부하들과 함께 한양으로 향했다. 이징옥은 생각했다. 이대로 한양으로 간다면 십중팔구 개죽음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신하된 자로 어명을 어길 수는 없으니 아, 어찌할 것인가. 생각 끝에 이징옥은 결단하였다. 어명은 무슨 얼어 죽을 어명인가. 모든 게 수양이 꾸민 짓인 게지. 내 군사를 일으켜 수양 이 역적놈부터 베어버릴 것이다. 이징옥은 군사들과 함께 말머리를 돌렸다. 그리고 박호문을 찾아가 활을 쏘아 죽여버렸다. 이징옥은 마침내 선언하였다. 이 땅은 대금 황제가 일어난 땅이다. 때에는 고금이 있으니 영웅도 다름이 없다. 내가 지금 큰 계책을 정하고자 하니 나를 따르는 자는 각각 차례로 승진시키겠다. 한마디로 이징옥이 야인을 기반으로 자신이 황제가 되겠다는 소리였다. 옛 금나라 수도 오국성을 수도로 하고 나라 이름을 대금으로 정하고자 했다. 그러나 너희들은 승산이 있다고 보는가? 호랑이를 맨손으로 때려잡은 천하의 이징옥 장군이 아닌가. 못할 것도 없지. 이런 정통성 없이 나라를 세우면 어찌 되는지 몰라서 하는 소리인가. 잘못되면 우린 역적이 되는 것이야. 치밀하게 준비해도 성공할까 말까인데 이렇게 순간의 감정으로 결과는 뻔하지 않는가. 그럼 어찌하는가. 우린 장군의 명을 따를 수밖에. 방법은 있네. 그 방법이 무엇인가? 천하무적 여포를 사로잡은 이는 맹장 관우도 아니고 창비도 아니었네. 이름 없는 일개 여포의 부하였네. 내 말 무슨 뜻인지 알겠는가? 그날 밤 폐하, 오늘은 날도 춥고 하니 군사들의 사기를 위해 술을 마시게 하는 것은 어떠하겠나이까? 술이라. 안 그래도 병사들의 사기가 떨어져 있어 걱정이었는데 좋은 생각이다. 오늘은 마음껏 마시고 즐기게 하라. 잠시 후.
폐하께서는 대업을 이루신 후 통 주무시지 않으셨습니다. 늘 무거운 칼과 활을 차고 계셨지요. 그러다 옥체를 상하실까 심히 염려되옵니다. 오늘은 폐하께서도 한잔 하시면서 고단한 마음을 돌보시옵소서. 난 괜찮다. 너희들이나 많이 마시거라. 내일부터 할 일이 많을 것이다. 폐하, 먼 길을 급하게 가면 반드시 지치게 되어 있사옵니다. 폐하께서는 하실 일이 많사옵니다. 하니 오늘만큼은 편히 쉬시옵소서. 음, 네 말도 일리가 있구나. 그렇다면 한잔 따라보거라. 예, 폐하. 춥고 고단한 중에 마시는 술이라 몹시 달았다. 몸이 금방 훈훈해지고 긴장은 몹는 녹듯 사라졌다. 자, 한 잔 더 하시옵소서. 그래, 까짓거 오늘은 마음껏 마셔보자. 이징옥은 연거푸 마셔댔다. 술 앞에 장사 없다고 천하의 이징옥도 술기운을 이기지 못하고 비틀비틀거렸다. 그러자 됐다, 쏴라! 신호를 하자 화살이 날아와 이징옥의 가슴에 박혔다. 그리고 한 병사가 뒤에서 칼을 내려 꽂았다. 북방의 야인들을 벌벌 떨게 만들었던 천하의 이징옥은 부하의 배신으로 그렇게 허망하게 죽었다. 그 시대 조선을 지켰던 두 영웅 김종서와 이징옥은 세상을 떠났다. 이제 수양에 맞설 자는 아무도 없었다. 살아남은 원로와 수양의 편에서 목숨을 걸었던 자들은 권력을 얻었다. 좌의정에는 정인지, 우의정에는 한확, 이어서 공신책봉이 이루어졌다. 일 등 공신에게는 토지 이백 결에 노비 이십오 구, 하인 열일곱을 내리고 세습이 가능하고 아무리 죄를 지어도 영원히 면제됩니다. 수양대군도 같은 대우를 받으십니까? 그럴 리가요. 수양대군께서는 가장 큰 공을 세우셨으므로 시급 일천 호에 토지 오백 결, 노비 육백 구에 해마다 쌀 육백 석, 금 스물다섯 냥, 은 일백 냥을 받으십니다. 헐. 정난과 관계없는 사람들도 공신 목록에 올랐다. 이후 원활한 국정 운영을 위해서는 그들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이 등 공신의 신숙주가 삼 등 공신의 성삼문의 이름이 있는 것이 바로 그러하였다. 성삼문은 자신이 공신 목록에 올라와 있는 것이 몹시도 부끄러웠다. 세종대왕께서 내게 뭐라 했는가? 어린 세손을 지켜달라고 그렇게 당부하지 않았던가? 그런 내가 저 역적들의 명단과 함께 있다니 이 무슨 치욕인가? 지금부터 수양대군의 영의정 인사청문회를 실시하겠습니다. 안평의 역모 계획을 황보인의 종이 처음 누설했다고 주장하시는데 그 사람이 구체적으로 어디에 사는 누구입니까? 이름을 말해주십시오. 그자의 신변보호를 위해 이름은 알려줄 수 없습니다. 신변보호가 아니라 애초에 그런 사람이 없었던 것 아닙니까? 대군의 정난을 정당화하기 위해 만들어낸 가공의 인물이라 보이는데. 그럴 리가요. 수양은 옆 보좌관에게 귓속말을 하였다. 제 이름 적어놔라. 나중에 손 좀 봐줘야겠다.
정난공신의 목록을 제출해 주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목록에는 이번 일에 공을 세우지도 않은 사람도 많은데 이들은 빼야 되는 것 아닙니까? 전하께서 말씀하시기를 수양대군과 상피되는 사람은 법에 구애받지 말고 벼슬을 제수하라 하셨습니다. 나란 일에 다 필요한 사람들이니 시비 털지 마시기 바랍니다. 듣기로 대군의 종 임어울운이 황보인의 집을 받았다고 하던데 이거 국가의 재산을 대군의 재산이냐 마구 쓰는 것 아닙니까? 임어울운은 역적 김종서를 철퇴로 내리친 공을 세웠습니다. 관직에 있었다면 공식 목록에 올랐을 터. 그만한 공에 집 하나 내어준 것 가지고 뭘 그리 떽떽거리십니까? 마지막으로 앞으로 영의정이 되시면 어떻게 국정을 이끌 생각이십니까? 전하께서 아직 어리십니다. 나는 그 옛날 어린 임금은 훌륭히 섭정하고 공자도 진정한 성인의 표본이라 여겼던 주나라 주공을 롤모델로 하여 우리 전하께서 성군이 되실 때까지 곁에서 잘 보필할 것입니다. 그게 정말입니까?